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 날짜 확인 한번 해주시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. 모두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입니다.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. 얘네 개별적인 이슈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잠시 같이 보겠습니다. 지금 국내 주식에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해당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분명히 후회하게 되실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이거 이제 재료 소멸된 거 아니냐 하는 문의를 정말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. 아무래도 최근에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서 저한테 주식 정보 받아보시고 이런 자리에서도 수익을 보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세력들은 개인들이 손절한 물량들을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모아가지고 준비가 끝나면 호재뉴스 하나 터트리고 순식간에 상승을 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주식을 하시면서 매번 이런 식으로 당하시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이 기업에 방문을 해서 담당자랑 미팅을 좀 했습니다. 증권가에서 일하면서 알게 된 인맥들까지 동원해서 정말 중요한 정보를 이렇게 들고 온 거죠. 우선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을 드려보자면 이 종목 절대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이게 맞나? 싶을 정도로 개인들은 접하기가 힘든 충격적인 정보가 여기 들어있는데요. 만약에 이대로만 진행이 된다면 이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탈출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전 고점 자리는 쉽게 갱신을 할것 같고요. 지금 자리에서도 최소 두세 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수직 상승이 예상이 되거든요. 이번 만큼은 제발 큰 수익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이 정보 전부 다 공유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제 번호 010-2957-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, 010-2957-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정보는 무료로 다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 개인 번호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주말이나 야간 상관없이 편한 시간대에 문자 남겨놓으시면 이 정보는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차례 전달 드리겠습니다. 지금 상황에 불안해하고 초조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정보 먼저 확인해보시고 나서 걱정하셔도 늦지 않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저도 이 내용들을 시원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와 매집 구간 그리고 기업 방문하고 나서 알게 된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강력한 호재 소식이 여기 들어있다 보니까 공개된 곳에서는 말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정보를 받아왔어요. 그래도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세력들이 이렇게 세게 흔들기 시작할 때 이런, 이런 자리에서 똑같이 계속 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고요. 지금 자리에서 많이 답답하실 텐데, 대응 방법이랑 정보 알고 나면 많이 안심이 되실 겁니다. 자세한 내용 이 자료에 다 들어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번호 010-2957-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, 010-2957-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, 도저히 나는 못 버티겠다, 이 자리에서 그냥 손절 치고 나가겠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, 손절을 치시더라도 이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